옛날에는 이제 제가 성형을 안 할 때는 이런 코는 수술 안 한 코지 했는데 지금 이제 보면은 제일 했을 가능성이 높은 코.
네. 네. 어, 높은.
네, 근데 그러고 나서 코끝이 좀 떨어지는. 수술하고 지금 재수술을 생각해야 되는 코.
아, <laughs>
아, 네. 지금 케이팝 데몬 헌터스가 1등이던데요? 넷플릭스에.
10여 개국에서 1등이라.
아, 그렇습니까?
네. 그리고 케데헌.
캐대헌.
네.
아, <laughs> 캐대헌.
<laughs> 별다른.
별다줄. <laughs> 내용은 되게 재밌고 전형적인 약간 권선징악 느낌이어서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주제더라고요.
네. 네. 이게 굉장히 한국적으로 잘 해석을 해가지고 예를 들어 장신구라든지 뭐 캐릭터 이런 것들도 인기가 굉장히 많다고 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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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좋습니다.
네.
저는 이제 코 모양을 보는 의사이기 때문에 직업병처럼 모든 사람이 코를 봐요, 계속.
네.
이 영화를 볼 때도 자꾸 코만 보게 되더라고요.
음, 네.
한번 볼까요? 첫 번째는 주인공이죠, 루미.
네. 첫 번째 질문.
네.
수술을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이런 코는 보통 필러를 넣은 코죠.
네.
예, 코끝은 자연스러운데 콧대가 이렇게 약간 일자처럼 내려오잖아요.
아, 네. 네. 네네.
제가 성형할 때 많이 선호하는 느낌은 아니에요.
아, 오히려 더 부각되는 걸 선호하시나요?
예. 그것보다는 코끝이 지금 라인보다는 조금 더 올라가서 각도가 더 코끝이 살아있는 그런 느낌을 선호하고, 우리나라 사람들은 딱 옆에서 봤을 때 이마 선에서 한번 내려오다가 한번 딱 쏙 들어갔다 나오는 라인을 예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런 코는 지금 제가 선호하는 느낌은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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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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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아, 네.
참 눈은 이쁘네요. 다음은 미라네, 미라.
네.
이분 일단 주인공이 아니니까 조금 이제 부각이 덜 되게 캐릭터를 잡은 것 같은데 성형한 것 같아요, 안 한 것 같아요?
네. 네. 한 것 같습니다.
네.
실리콘을 넣은 코.
네, 실리콘을 넣었는데 코끝이 오랜 시간 지나서 떨어진 거.
네. 네. 아, 네.
네. 실제로 정말 저 성형하신 분들 중에 저런 코가 많이 나와요.
네. 아,
네. 왜냐하면 수술을 할 때는 어떤 의사도 코의 라인이 일자 아니면 코끝을 다 좀 더 올려놓지만 여기 피부의 텐션 때문에 시간이 지나고 코끝이 떨어지면 딱 저런 코가 딱 나와요.
네. 음, 네. 네. 음, 음,
네. 그래서 옛날에는 이제 제가 성형을 안 할 때는 이런 코는 수술 안 한 코지 했는데 지금 이제 보면은 제일 했을 가능성이 높은 코.
네. 네. 어, 높은,
네, 근데 그러고 나서 코끝이 좀 떨어지는 이런 느낌.
네.
이 코가 세 분 중에는 제일 선호하는 라인인 것 같아요.
네.
제가 원래 여자분들은 코의 이 시작점은 눈동자랑 윗 속눈썹 사이에서 제일 들어갔다 나오는 시작점이 생긴 게 제일 이쁘거든요.
아, 네. 네. 네.
근데 시작점도 지금 눈동자쯤에 있고, 얼굴이 좀 동그라신 분들은 각도가 조금 있는 게 좋고, 얼굴이 좀 긴 미라 같은 분은 얼굴이 좀 길잖아요.
음, 음, 네. 네.
이런 분들은 이 각도가 조금 이렇게 올라가지 않고 조금 죽는 각도가 좀 나았는데 지금 이 조이는 얼굴에 딱 어울리는 각도를 가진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 근데 그 궁금한 게 그런 트렌드 변화도 있지 않나요?
네.
그 예전에는 왜 티 안 나게 수술해 주세요가 유행했다면 뭐 한때는 또 티가 많이 나게 해주세요가 유행하는 그런 트렌드 변화가 있다는데 있죠.
네. 아, 네네. 맞죠. 네. 트렌드 변화 엄청 많죠. 엄청 많아요.
요즘엔 트렌드가 어때요? 네.
최근에는 그래도 티나는 코를 많이 말씀을 하세요.
음,
옛날에는 수술을 하면 약간 반버선 라인 선호했는데 그게 티가 많이 났단 말이죠.
네. 네. 네.
그래서 서서히 이제 직선으로 갑니다.
아,
직반 라인에서도 좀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원하시다가 요즘은 성형한 게 사실 부끄러운 게 아닌 시대가 되면서 기왕 하는 거 예쁘고 조금 내가 한 티가 나게 해달라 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이 늘어났고, 그러다 보니까 요즘은 그냥 자연스럽게 직선으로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렇죠. 음, 음, 어, 음,
아, 지금 이 세 분 중에요. 가장 제 취향이라 생각하는 거는 이 조이코입니다.
어,
조이코. 이건 진짜 제가 마음에 들어하는 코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미라 코는 수술하고 지금 재수술을 생각해야 되는 코.
아, <laughs> 네.
코끝만 다시 좀 올리면 되는 코. 그래서 제가 제일 선호하지 않는 코는 미라 코.
네.
루미 코는 중간 2등인 것 같아요. 네.
음. 저는 개인적으로 루미코가 가장 예쁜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은근히 다 특징 있게 다 다른 코를 만들었는데, 이 진우 코는 약간 요즘에 소위 말하는 지창욱 느낌의 힘있게 남자다운 예쁜 코죠.
음, 네.
네, 그런 코고, 그 다음에 로맨스, 이분의 코는 그냥 자연스러운 코의 느낌인 것 같아요.
어, 네.
매부리도 좀 있는데 조금 짧은 느낌이 있어서 어릴 때 싸움을 좀 많이 하지 않았나.
네. 네. <laughs> 네.
싸움을 많이 해서 조금 코가 높은데 울퉁불퉁한 느낌이 있죠.
네.
베이비는 코는 여자 코죠. 이거 완전 여자 코.
아직 어려서 그런 거 아닐까요?
그런 느낌이에요.
네.
맞죠? 이런 분들은 이제 곡선만 탁 일직선 만들어주는, 간단하게 한 30분 안에 실리콘 하나 탁 넣어주면 남자답게 예뻐지는 코.
음, 음, 네.
이분 코는 이제 김동주 원장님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아, 그래요. 음, 네.
코가 쭉 뻗으면서 약간 제 코끝이 좀 떨어지는, 여자분들이 좀 좋아하는 느낌이 있고 약간 화살코가 있는 느낌.
아, 음, 아, 네.
이게 제일 사실 남자다운 코인 것 같고요.
음,
코가 잘 안 보여요. 미스테리는. 코도 미스테리네요. 코도 미스테리, 귀도 미스테리.
네.
그래서 이분의 코는 평가하지 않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중에 제가 제일 선호하는 코는 누가 봐도 사실 진우 코가 제일 이쁘지 않을까.
아,
본인이 생각하시기에는 어느 코가 제일 이쁘신가요?
네. 에비코가 제일 예쁜 것 같네요.
아, 에비코.
네.
<laughs> 제가 본인이랑 비슷하다고 해서 그런 것 같은데.
<laughs> 네, 오늘 이렇게 케이팝데몬헌터스 캐릭터의 코에 대해서 분석을 해봤는데요.
아, 네. 네. 네.
너무 재밌었어요. 요즘 케데헌 이게 전 세계적으로 너무 인기가 있다 보니까 춤추는 것도 요새 챌린지로 되게 유행을 하더라고요.
네. 그게 여기서 나온 거예요.
네, 그래서 다음 기회에는 김무건 원장님의 챌린지를 한번 보는 거를 한번 기대를 해볼 수 있으면 좋겠고요.
<laughs>
네, 오늘 어떠셨는지요?
오늘 저는 되게 신선했어요.
네. 네.
이게 각각의 주인공 코를 분석해 본 것도 재밌었고, 실사가 아닌 이제 애니메이션인데 다 코 모양이 다른 게 되게 재밌었고, 그래서 그 평가하는 것도 제가 좋았고, 이 노래들이 들어보니까 엄청 좋던데, 노래들이 지금 이제 미국의 이제 차트, 음원 차트에서 막 1위를 하고 있다는데, 저희도 열심히 해서 해외 진출해서 1등을 먹는 그날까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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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음원 차트에서. 네. 네. 아, 그럼요. 네. 그날까지. 한국적인 것이 세계적인 것이며 한국적인 코 성형 수술이 세계적인 코 성형 수술이 될 수 있을 거란 믿음으로.
아, 그렇죠. 네.
<laughs> 노력하실 거죠?
가시죠.
아, 예.
아, 그럼요. 저는 끊임없이 노력할 겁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화이팅 해보시죠.
예.
화이팅! 네.
화이팅!
지금까지 코코넨네TV 김무건.
<laughs> 김동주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